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엘서 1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요엘 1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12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아멘. 제가 어린이들 설교를 하면서 갖게 된 습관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볼 때 최대한 간단하게 본다는 좀 습관이 생겼는데요. 선지서 딱 정리하면 한 문장으로 하면 뭐가 될까요? 선지서. 잘못했다고 말해. 네, 잘못했다고 빨리 말해. 조금 더 길게 한다면 잘못했다고 말해. 그러면 용서해 줄게. 선지서의 핵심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어느 선지서나 내용이 많고 또 그들의 잘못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결국은 빨리 잘못했다고 말해라 라는 하나님의 마음일 것입니다. 요엘서를 이제 오늘부터 시작하는데 요엘서를 보면서 또 그렇게 간단하게 보면 한마디로 똑같겠죠? 잘못했다고 말해라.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회개할 때입니다. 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힘든 일이 생길 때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내 힘으로 열심히 살다가 내 힘으로 안 될 때, 좀 어려울 때, 그런 상황이 생길 때에 우리는 그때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죠. 저는 그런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을 언제 찾으십니까? 잘 되고 있을 때 하나님 찾으십니까? 아니면 잘 안 되고 있을 때 하나님 찾으십니까? 대부분의 경우는 잘 될 때보다는 잘 안 될 때가 하나님을 찾는 경우가 많죠. 잘 안 될 때 하나님 찾아서 기도하고 열심히 신앙생활 하겠다고 다짐했지만 조금 괜찮아지면 어느새 잊어버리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신앙인이라고 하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을 구하지 못하고 힘들 때 자꾸 찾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자꾸 우리에게 힘든 일을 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계속 힘들고 어려운 일이 이어진다면 아, 내가 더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야 될 때인 것이죠. 오늘 본문도 요엘에게 주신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라고 시작하는데요. 늙은 자는 연장자들, 어른들을 말합니다. 어른들이 들어야 될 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듣고 그 자녀에게 전달해주고 또 전달해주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라는 것이겠죠. 한 번만 할 얘기가 아니라 계속해서 해야 될 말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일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내용이 간단합니다. 굉장히 많은 내용이 있지만 지금 상황이 좋지 않다는 거죠. 보셔서 알겠지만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이 이어집니다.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팥중이, 메뚜기, 느치, 황충 이렇게 메뚜기들을 여러 가지로 표현했는데 얘네가 먹고 나면 남은 거를 또 다른 애들이 와서 먹고 가고 또 거기에 남은 게 있으면 또 다른 애들이 먹고 가고 계속 그렇게 남은 걸 다 먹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남을 만큼 먹을 게 없을 그런 흉년이 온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상황을 판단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여전히 포도주를 마시는 사람들이었고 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그럴 때가 아니고 지금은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는데 여전히 포도주를 마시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단포도주의 시대는 끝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농사하는 사람들이 농사를 해서 열매가 많이 맺어야 하지만 지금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때다. 농사꾼들도 지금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때인 겁니다. 비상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 이유는 다른 나라에서 민족들이 다른 민족 올라와서 하나님의 땅에 침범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 나라는 강한 나라고 또 하나님의 땅에서 하나님의 것들을 마구 훼손하는 민족입니다. 그래서 먹을 것이 없어지고 가난해지고 이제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됐죠.
이제 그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찾는 것이겠죠. 지금 슬퍼해야 하고 애곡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어느 정도로 힘든 상황이냐면 여인이 약혼을 했는데 결혼을 앞두고 남편이 죽어버린 상황에 이 여인이 얼마나 슬퍼할까라는 겁니다. 뭐 지금이야 우리가 약혼한 상태에서 죽으면 파혼하면 되지라고 이야기하지만 이때 당시에 약혼이라는 것은 이미 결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혼인신고를 한 신혼부부가 남편이 죽은 아내 혼자 남았다면 그 젊은 나이에 평생도록, 당시에는 재혼하기도 힘든 상황이었으니까 평생도록 혼자 지내야 되는 그 인생이 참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되겠죠. 평생 그렇게 슬퍼하는 상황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 정도로 애통해야 되는 상황이 지금 상황이다 라고 요엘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거 말하고 싶은 거겠죠. 지금 이런 상황이다. 정신 차려라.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지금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때이다. 긴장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내 힘을 뺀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또한 나를 돌아본다는 이야기입니다. 목에 힘을 빼고 내 몸속에 들어있는 힘을 다 빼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를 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연약함, 나의 잘못된 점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때인 것이죠. 지금 이 어려움이 무엇에서 왔는지. 우리가 욥을 기억하시죠? 욥의 상황 가운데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계속 너의 잘못이다, 너의 잘못이다라고 말하죠. 대부분의 경우 그렇습니다. 그리고 욥도 아마 거기서 자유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는 본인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지만 그 상황에서 반드시 본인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지요. 욥도 돌아보았을 겁니다. 내가 지금 어떤 잘못을 지었는지, 내가 왜 힘든지 생각해봤을 겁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단계가 필요하죠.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아, 이게 왜 나에게 온 어려움인가? 내가 잘못한 것이 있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벌 주시는 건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나의 잘못이던 아니던 하나님의 뜻이던 아니던 우리가 아직 모르지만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외면하고 모른 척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못한 것이 생각난다면 그 죄에 대한 고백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 죄에 대한 것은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지내면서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 죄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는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죽고 부활하신 것이 죄를 고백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세례 요한 기억하시죠? 그가 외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이 오긴 왔는데 먼저 할 것이 회개라는 겁니다. 회개가 먼저 나와야 하는 것이죠. 회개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죄를 인정하고 자기 죄를 고백하고 돌이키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입니다. 회개 없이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질 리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고 우리는 죄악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과 우리는 가까이 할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에 동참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순절 가운데 우리가 벌써 둘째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죄라는 말 자체가 우리에게 너무 거북할 수 있지만 죄를 모른 척하고 그냥 덮어두기에는 너무나 큰 문제이기 때문에 그 죄를 다시 한번 고민하는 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때에 우리는 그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떨 때 우리가 회개하면 좋을까요? 먼저 시험이 올 때 회개를 먼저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험의 단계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을 이야기합니다. 살다 보면 좀 어려운 일이 생기시죠. 근데 어려운 일 중에서 가장 먼저 생기는 어려움이 뭔지 기억하십니까? 내가 살아가다가 제일 먼저 오는 어려움, 바로 재정적인 어려움이 제일 먼저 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신앙생활을 좀 잘 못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재정적인 문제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업이 잘 되다가도 갑자기 문제가 생기고 그런 돈 문제 때문에 마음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죠. 그럴 때 나를 돌아봐야 하는 거죠. 지금 나의 이 상황이 나의 죄 때문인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지 않았나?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나는 그런 죄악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다면 그때 나의 모습을 돌아보고 회개해야 하는 것이겠습니다. 그리고 그 재정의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 다음으로 오는 또 시험들이 있습니다. 그때까지도 이게 나의 죄 때문이다, 나의 문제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관계의 어려움이 오기 마련입니다. 재정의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이겨내고 어떻게든 해보겠다 버텨나간다면 관계가 어려워집니다. 관계가 어려워진다는 건 우리의 마음도 어렵고 영혼도 어려워진다는 얘기겠죠. 그때 우리가 돌아봐야 합니다. 내 관계가 지금 좋지 않다. 나의 가족과 나의 이웃과 나의 동료들과 관계가 좋지 않다면 누군가의 잘못이라고 얘기할 것이 아니라 나에게 문제가 있지 않나 돌아보시고 그리고 기억나거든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재정과 관계 가운데에서도 꿋꿋하게 버텼다면 그 다음엔 또 다른 시험이 오는데 건강에 대한 시험이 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이야기하시죠. 이제 좀 회개해라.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 네가 알고 있니? 라고 얘기하시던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죄를 숨기고 가리고 어떻게든 버텨나가려고 한다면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라도 하나님께 돌아와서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신 거죠. 건강과 생명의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자꾸 단계가 올라가기 전에 낮은 단계일 때 우리가 시험이 들었다면, 시험이 온다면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또 어떨 때 회개를 해야 좋을까요? 원망이 나올 때입니다. 우리 입에서 원망이 나온다는 것은 이미 우리가 온전하지 않은 상태라는 것을 말해주죠. 내 마음이 흡족하지 않다는 겁니다. 내가 생각한 대로 예상한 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원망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내 기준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내가 기준을 세운 것이 채워지지 않았을 때 원망이 되기 마련입니다. 어제와 오늘 어린이부 캠프를 하면서 출애굽기를 읽었습니다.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이 있죠. 잠깐 좋았다가 계속 원망하는 그 모습들. 그들의 상황이 그렇게 달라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했다가 금방 원망으로 돌아서는 모습을 봅니다. 유독 그들만의 모습은 아닐 겁니다. 저도 그렇고 여기 계신 분들도 비슷하겠죠. 감사하고 너무 좋았다가 그게 오래가지 못하고 어느새 원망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이거는 좋았는데 이게 나쁘다. 예전엔 좋은 것 같았는데 나빠졌다. 그리고 자꾸 안 좋은 것이 생각나고 보이는 겁니다. 원망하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회개해야 되겠습니다. 누구 책임이 아니고 누구 탓이 아니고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되는 거죠. 아, 내 마음이 지금 바뀌었구나. 예전같이 감사하고 있지 않구나. 내가 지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구나. 원망이 나올 때 우리는 우리를 돌아보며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있습니다. 평안할 때 회개해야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힘들 때 회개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만 평안할 때, 아무렇지도 않을 때, 지금 잘 되고 있을 때, 그때 회개할 제목들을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평안하다고 느낄 때 그때가 위험한 때이기 때문입니다. 잘 되는 것 같고 지금 좋아 보이지만 문제없어 보이지만 그때 우리의 마음이 해이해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죄가 우리에게 어느덧 스며들게 됩니다.
물속에 있는 개구리 이야기 다 아시죠? 찬물에 있다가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도 그 따뜻함에 익숙해져서 뜨거워질 때까지 개구리가 나갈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뜨거워지면 결국에는 나갈 힘이 없어서 너무 뜨거워서 몸이 굳어서 그 안에서 죽어버리고 마는 개구리 이야기. 처음부터 뜨거웠다면 아마 바로 튀어나갔을 겁니다. 근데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는 그 온도 가운데에서 나갈 생각을 하고 있지 못했던 것이죠. 자기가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거기를 빠져나올 생각을 하지 못했던 개구리의 어리석음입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죄악 가운데 우리가 조금씩 스며들어가고 있는데도 지금 괜찮다, 당장 괜찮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 죄를 벗어나려고 하지 않고 돌아보려고 하지 않고 나의 잘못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 그 모습이 그 개구리와 크게 다르지 않을 수도 있겠다 생각해 봅니다. 죄를 민감하게 예민하게 바라보셔야 합니다. 모른 척하지 말고 숨기지 말고 직면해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가린다고 뒤로 숨겨놨다고 어디 묻어놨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죠. 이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아니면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 죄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영원히 가까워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래서 회개로부터 시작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성도 여러분, 지금이 회개할 때입니다. 시험 받을 때에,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그리고 평안할 때에 우리에게 그 회개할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지금 생각나는 죄가 있다면 회개하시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십시오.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바로 그때가 오늘 지금입니다. 본문과 같이 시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미 이들은 시간을 많이 놓쳤습니다. 지나고 나서 애곡하고 애통하며 후회한다고 해도 그들에게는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아직도 회개할 기회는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늦었다고 생각이 들 그때까지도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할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은 새로워질 기회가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은 창피하고 마음 무거울 일이 아니라 내가 다시 살아나고 더 좋아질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희망찬 앞날을 회개로부터 보장받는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회개하는 것을 창피해하지 마시고 자존심 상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주님 앞에 나의 죄를 내어놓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말이 뭔지 아십니까? 몇 가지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관계 속에서 고맙다라는 말 하시기 바랍니다. 서로 간에 고맙다는 말은 서로의 마음을 열어주고 더 친밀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미안하단 말 하셔야 합니다. 내 잘못을 인정하고 그에게 내 잘못을 이야기했을 때 서로 미안한 마음을 같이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한다는 말 하셔야 합니다. 모든 것이 다 포함한 것이 사랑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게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고맙습니다. 항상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미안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죄를 지어서 미안합니다. 회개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새로워지고 깨끗함을 입어서 하나님과 동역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악의 홍수 가운데 살고 있고 죄악이 익숙해졌기 때문에 이게 잘못인지 아닌지 구별하기도 힘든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분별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하여서 더욱 노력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세상은 우리를 예수의 제자라고 인정할 것이고 세상은 교회를 칭찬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제주누리 공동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